저는 이제 죽을 때까지 인간관계에 스트레스 안 받을 자신 있어요.
오,
저는 거의 인간관계의 모든 걸 통달했습니다.
어떻게, 원리가 뭐예요?
무슨, 무슨 깨달음인데요? 다 필요 없다 이건가요?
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. To be continue.
아, 뭐야. 왜 인간관계에는 꼭 현타가 올까?
어, 마마,
빠밤입니다.
헐.
현타.
저는 요새 많이 <laughs> 느껴요.
어,
이게 친한 친구들이랑 갈등이 많아가지고
어,
어,
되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겉으로 드러나는 갈등이 아니라 되게 쌓이고 쌓이고 쌓였던 게 눈치를 챈다고 해야 되나? 연락하기 싫고 그냥 말 섞기 싫고 이런 때가 요새 좀 있어요.
진짜 하루에 서른 몇 명 넘게 막 이렇게 카톡하고 막 이랬었는데, 그때 진짜 문득 약간 너, 제가 아까 억지로 인간관계를, 그러니까 진짜 어떤 사람이 좋아서 이 사람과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아 그냥 이 관계만을 위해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음,
그때 확 정리를 한번 했었어요.
음,
막 저는 오히려 그렇게 인간관계를 한번 쭉 정리하니까 더 좋은 새로운 인연도 많이 만났고 좀 오히려 그때부터 인간관계가 더 탄탄해졌었던 것 같아요.
음. 저는 애초에 별로 기대를 안 하기 때문에, 근데 되게 사소하게 그런 게 있어요. 아, 이거 약간 의미 없구나. 이렇게 막 되게 시간 어떻게든 내가지고 친구들 만나고 사람들 만나도 어, 이 사람이 나를 시간을 내서 만나는 게 아니라 난 내가 그냥 시간이 나서 그냥 시간이 나니까 그 빈 곳을 그냥 채우는 수단이 나인 것 같은 느낌?
인간관계가 넓고 많으면은 그게 나한테까지 영향이 미쳐서 내가 되게 멋진 사람인 줄 알고, 저는 어떤 무리에 가면은 반드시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전부 다 친해져야 직성이 풀린 사람이었거든요.
음흠. 안녕하세요.
이렇게 좀 올바르지 않은 방향으로 제가 자꾸 욕망 분출을 한 거죠. <laughs> 그렇게 네, 분출, 분출을 한 거죠. 날 사랑해줘!
인간관계!
날 사랑해줘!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제가 그 부처의 깨달음 마냥 어느 순간 엄청난 걸 한번 깨닫고,
붙다.
현타네요, 진짜 현타.
저는 이제 죽을 때까지 인간관계에 스트레스 안 받을 자신 있어요.
오,
저는 거의 인간관계의 모든 걸 통달했습니다.
어떻게 원리가 뭐예요?
무슨, 무슨 깨달음인데요? 다 필요 없다 이건가요?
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. To be continue.
뭐야?
아, 뭐야. 빨리 얘기해, 빨리 얘기해. 언제 돌아올 줄 알고.
그러니까요. 지금 이거 영상 오 분짜리인데.
오 분 딸이었는데 지금.
일 분 뒤에 돌아올게요. 일 분 뒤에.
어.
이제 유니콘님 타임 하시면 안 돼요?
네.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요.
맞아요.
진짜 궁금해요, 근데.
네, 너무 궁금해.
어.
궁금해.
떡밥을 던져놨으면 회수를 해야죠.
그러니까 저는 되게 제 나이에 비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고 되게 자부를 하거든요. 한 진짜 한 몇천 명은 만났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만나다 보니까 빅데이터가 쌓여서 그냥 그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은 그냥 뭐든지 다 운명이라는 거였어요. 결국에는. 내가 힘을 쓴다고 그게 바뀌는 것도 아니고 정말 운명에 놔두듯이 이렇게 비닐, 이렇게 바람에 휘날리는 비닐봉지 마냥 놔두면은 결국엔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.
음, 음,
음.
그, 근데 힘을 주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
인간관계는.
어. 제가 영상을 하나 봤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공동체적인 문화에 익숙해져 있어서 혼자 있는 거를 너무 못 견뎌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히려 이렇게 인간관계에 현타가 오고 하는 게 개인이 개인의 힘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좀 공감이 됐었어요.
음,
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등산 모임을 갔거든요. 근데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는데 어, 다들 그런 거예요. 어떻게든 짝지어서 다니려고 하는 거예요. 어, 외로워하지 말자. 그러니까 조금 더 이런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되자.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
맞아요. 혼, 혼밥하면 자꾸 불구인 것처럼 쳐다보잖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혼자 애슐리를 가는 그날까지.
좀 요새는 좀 나아진 것 같아요.
그럼 그날까지. 안녕!
안녕.